맞아.
깜지 이따 받아가라.
네.
아,
충전해야 돼.
집에서 가져와, 너.
야, 볼펜 수명이 다 했어.
싫어. 너 내 볼펜 어디 갔지?
그거 왜 들고 다녔어?
아니요. 내, 내, 어, 내, 내 집이 어디 갔니? 뭐야? 왜 민지 봐봐 빨간색으로 써져 있어?
자, 천일문 책 피고
쌤, 저 볼펜
아, 줬는데?
저요?
여기다 놨네.
하나.
여기다 놨네, 이거.
아, 민지야.
내가 하여튼 홈에 놨어.
어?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없는 민지야 훔쳤니?
아, 뭐야?
와, 진짜.
내가 잘 놨는데.
대박이다.
내가 책 피자 우리 어 이, 유닛 이십육 하면 되나요? 네. 자, 보겠습니다. 유닛 이십육.
내가 써본 나도 있거든.
아, 나도 내가 먹는
해가 떠 있어.
자, have 동사가 오형식으로 쓰였어요. 그런데 목적보어가 피피일 때, 피피일 때. 자, 그런데 이 주술 관계가요, 요렇게 해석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때 요 녀석의 해석을 좀 유연하게 해주면 되고요. 그때 have, 무식하게 이거 가지다, 시키다, 요 두 가지에만 갇혀 있으면 안 돼요. 자, 보세요. 중요한 건 따라보자. 목적어가 되도록, 목적어가 되었다.
목적어. 목적어.
요 해석이 중요한 거예요. 그때 이 have가 상황에 맞게 여기 나오는 걸로 아, 요렇게 해석이 되는구나 관찰만 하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피피 뒤에는 목적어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전치사나 오겠죠. 맞아요? 자, 만약에 피피가 아니라 원형 부정사였다는 얘기는 뒤에 뭐가 온다는 얘기야? 목적어가 있을 때, 목적어가 있을 때, 그때 이게 사역동사고, 이게 사역동사고, 목적어가 하다, 원형 부정사 오는 거죠. 맞아요? 여기가 원형이냐 피피냐 구별하는 게 시험 문제는 여기서 나와요.
목적어가 없으니까 수동이고요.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이야. 능동일 때 원형이고 수동일 때 피피인 거야. 어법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는 거고 이 녀석의 해석 갖고는요, 시험 문제가 나오진 않으니까 우리가 그냥 해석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연습을 하고 목적 보어 형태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합니다. 자, 이백칠십육 번이요. 자, when you complete your essay, 당신이 당신의 글쓰기를 완수할 때 have it reviewed, it reviewed, 요거가 해석이 중요해. 그것이 검토되도록, 검토되도록 have에다가 해라. 됐니? 이렇게 하면 문제 없죠. Have it reviewed. Have를 가지다로 접근하면 안 돼요. 뒤에 보니까 목적어 피피, 어, 오형식이구나. 그것이 검토되도록 have 하게 해라. By someone else. 다른 사람한테 검토받도록 해라. 자, 이백칠십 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had something stolen? 형광펜으로 something stolen 색칠하시고 고기를 해석을 잘해서 had 해석을 관찰하라는 얘기죠. 너의 집에서 something stolen, 무언가가 도둑 맞았니? 이런 뜻이죠. 그래서 something stolen, 무언가 훔쳐졌니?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무언가가 훔친 거야, 훔쳐진 거야? 훔쳐진 거죠. 무엇인가가 목적어가 stolen, 도난 당했다잖아. 그죠? 그런 적이 있니? 이런 뜻입니다. 이백칠십팔 번이요. Have my bags packed. Bags packed 색칠하시고요. 여기가 중요한 겁니다. 가방이 가방이 packed 채워지도록 for the trip tomorrow. 내일 여행을 위해서 나의 가방이 packed 채워지도록 나는 이미 했다. 됐니? 그 다음에 자, 이백팔십이 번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이백팔십이 번 문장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형광펜으로 one year left 색칠해 보세요. One year가 목적어고요. left가 피피예요. 목적보예요. 그러니까 일 년이 left, left 남겨지다죠. 그게 핵심이야. 그 두 개가. 그래서 the soccer player has, 그 축구 선수는 일 년이 남겨지도록 계약에 계약서에 했다 이런 뜻이야. 됐니? 그 축구 선수는 has one year left, 일 년이 남겨지도록 했어요. 계약서에.
자, 이백팔십일 번도 해볼게요. Your pocket picked 색칠해 보시고요. 목적어와 피피입니다. Be careful, 조심하세요. 빗금으로 한번 잘라. Not to have에서 화살표 careful로 부사적 용법이네요. Be careful. 이 전체 문장은 이 형식이야. Be careful. Careful이 보어잖아요. 그런데 부사적 용법에 to have 오형식 동사가 쓰인 거예요. 너의 포켓, 호주머니가 picked in a big crowd. 큰 군중에 의해서 너의 호주머니, 큰 군중 속에서 너의 호주머니가 picked, 집히도록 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라. Your pocket, 너의 호주머니가 picked, 집혀지도록 안 하기 위해서 조심해라. 큰 군중 속에서, 큰 군중 속에서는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죠. 소매치기 당하지 않게 조심해라. 그 얘기야. 느껴져? 오형식 느껴져? 목적어가 되도록 요 해석을 집중하면서 하면 됩니다. 이백팔십 번도 해볼게요. During the intense training, 강렬한 훈련 동안에 the runner, 주자가 his ankle broken, 발목이 부러뜨리다야 부러뜨려지다야. 그렇죠. 주자는 발목이 부러뜨려졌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알겠죠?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 서술어의. 자, 우리 이제 동사의 시제 배울 거고요. 동사의 태 배울 거예요. 그죠? 동사가 모습을 바꾸는 큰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 동사가 모습을 바꿔. 뭐 때문에? 시제 때문에. 그리고 태 때문에. 동사 모습을 바꿨어야 되죠. 그래서 이게 기본인데 동사의 수라는 것도 있죠. live냐 lives냐.
삼 인칭 단수 주어일 때 동사 s 붙이는 거 있죠? 그거는 앞에서 했잖아. 주어와의 수일치 얘기하는 거고, 앞부분 주어 공부할 때 했던 거고요. 동명사 주어면 단수 동사 s 붙인다. 자, 지금은 요거 두 개 공부할 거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조동사를 알아야 가정법을 공부할 수 있게 되니까 순서가 동사편에서 이렇게 가는 건데 중심은 요겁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렇게 하고 동사편이 넘어갈 겁니다. 동사편이 넘어갈 거예요. 자, 그래서 챕터 오, 육, 칠, 팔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고요. 서술어 들어갑니다. 페이지가 유닛 이십칠이죠. 유닛 이십칠. 자, 보세요. 자, 현재 시제 먼저 얘기합니다. 현재 시제 밑에 형광펜 들고요. 반복적 행동 색칠합니다. 습관 색칠합니다. 진리 색칠합니다. 과학적 색칠합니다. 그 다음에 미, 가까운 미래에 확정된 일 밑줄 긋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현재 시제가 미래를 의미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거기다가 별표 칩니다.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할게요. 자, 중학교 때까지만 나오던 문법이 바로 반복적 행동 진리입니다. 중학교 때까지만 나, 고등학교 때 안 나옵니다. 반복적 행동 보세요. 지난주에도 코를 팠는데 어제도 코를 파고 지금도 코를 파고 내일도 코를 팔 것 같아. 시제를 확정하기 어렵죠. 습관은 그냥 현재 시제로 정한 거예요. 알겠어? 지구가 엄마 해가 동쪽에서 떴어. 영어는 안 된대. 과거 시제 쓰면 안 된대. 해가 동쪽에서 뜨는 건 불변의 진리라서 만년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만년 후에도 동쪽에서 뜰 거야. 현재 시제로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예, 현재 시제의 특이한 용법이죠. 그래서 과학적 진리 일 더하기 일은 이잖아. 일 더하기 일은 이였다. 그러면 안 돼. 과거 시제 쓰면 안 돼요. 그러면 현재 시제 쓰는 거야. 그러니까 세 개가 같은 말이야. 반복적 행동, 진리, 언제나 사실. 이 세 개가 다 같은 말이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현재 상태가 현재 시제 쓴다는 걸 뭐 얘기할 것도 없는 거고 시험 문제를 물어볼 수도 없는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시제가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 이것도 왜 시험에 나올 수가 없냐면 시험에 나올 수가 없냐면 내가 사랑했어. 과거 시제죠? 내가 사랑해. 현재 시제죠? 둘 중에 뭘 써야 될지 뭐가 틀렸다고 말할 수 없죠. 그냥 현재 시제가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고, 그럼 미래를 나타내려고 쓴 거야. 현재 시제로 현재를 나타내려고 쓴 거야. 근데 그 둘 중에서 뭐가 맞냐라고 문제로 구성할 수가 없다고. 알겠니? 그래서 현재가 미래를 나타낼 수 있구나 정도 지식으로 알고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 그치? 자, 그런데 문제는 미래 시간 조건 부사절 이겁니다. 이건 학교 시험에 미친 듯이 나옵니다. 자, 설명할게요. 자, 보자. 두 개만 알면, 이것만 알면 돼요. 봐봐. 자, I don't know입니다. 여러분, know 다음에 뭐 와야 돼요? 뭐 와야 됩니까? I don't know 다음에. 뭐 와야 돼? 목, 목적어 와야 되죠?
네.
목적어 와야 되죠? 목적어 와야 되잖아. 자, 그러면 여기에 자, 노란색으로 얘네가 왔어. 쟤네 무슨 절이야?
명사절.
명사절이죠?
네.
이거 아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 명사절이죠? 왜 명사절이에요? 목적어 자리에 왔으니까 명사절이죠?
네.
인지 아닌지 when 둘 다 간접 의문이라고 부르는 명사절이죠? 자, 그런데 이건 뭐예요? 한번 보세요. 자, if절, when절 여기서 무슨 절이에요? 무슨 절이에요?
형용사.
형용사절은 아니죠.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절에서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의문사가 생긴 애들이잖아.
네.
무슨 절이죠? 형용사절이 아니라면 부사절이죠.
부사절.
부사절이죠. 자, 그러면 똑같이 생겼잖아요. 위에는 명사절이죠.
네.
밑에는 부사절이죠.
네.
이거 구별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게 지금. If when이 지금 명사절이다. If when이 부사절이다. 그거 구별할 줄 아냐고 물어보는 거야. 영어 문법에서 유일한 방법이야. 너 명사절, 부사절 구별해봐. 이렇게 물어볼 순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고요. 자, 보세요. 자, 시간과 조건. 시간과 조건 부사절이죠? 여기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한다고요. 미래 시제 쓰면 안 돼요. 알겠니? 즉, 미래의 내용이야. 여기에 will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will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거 무슨 절이니까? 시간과 조건의 무슨 절이니까? 부사절이니까 현재 시제 써야 돼요. 미래를. 여기는 미래를 나타낼 거야. will 써야 돼요? 안 써야 돼요? 써야 되지. 맞아? 그러면 그걸 어떻게 판단한 거야? 명사절일 땐 쓰는 거죠. 부사절일 땐 안 쓰는 거죠. 그게 중요한 거야. 명사절, 부사절이 초점인 거지. 이 지식은 하나도 안 중요한 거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걸 이용해서 물어보는 거야. 영어 시험에서 야, 너 명사절, 부사절 구별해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야, 내가. 그래서 그래서 중학교 때는 따라해봐. as soon as 주어 동사. 그거는 누가 봐도 명사절 아니잖아. 명사절에 as soon as 없잖아. 거기 will을 넣냐, 넣나 뺐나 그런 걸로 물어보는 건 중학교 때고요. 고등학교 때는 그걸 안 물어봐. 얘네들 갖고밖에 안 물어봐. if when. 명사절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요 두 개를 갖고 자, 동사에 밑줄 그어져 있는 거야. will이 없으면 will이 없으면 틀린 거고 will이 있으면 틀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럼 그 목적을 알아야 돼. 이 문법의 목적을 알아야 돼. 목적어 자리 명사절, 어? 목적어 자리 아니니까 부사절. 됐니? 따라해. 시조부 will X. 부사절에서 will 못 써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 문법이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올라갈 때 가져가는 문법이에요. 자, 밑에 예문 가지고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현재 시제에 대해서 조금 하나 더 의미를 설명을 할게요. 자, 어떤 느낌이냐면요. 현재 시제는요. 보세요. 영어가 이래요. 봐봐라. past가 있고 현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 future가 있죠? future가 왜 스펠링 맞나? 스펠링이 생각이 안 나요. future 맞냐 이거?
자, 보세요. 따라해봐. 과거.
과거,
과거가 아닌 거.
뭐 아닌 거.
이거 한 몸이에요. 알겠냐? 과거, 과거냐? 과거가 아니냐. 얘네 한 몸으로 같이 간다. 이렇게 미래, 현재, 과거 삼등분 되는 게 아니라 과거냐 아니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나중에 조동사 가정법이나 이런 거 전환할 때 과거냐 아니냐 이렇게 이분법으로 가져간다. 요 개념만 알고 가. 영어는 과거다, 과거가 아니다. 알겠죠? 자, 현재 시제는 이렇게 이해하세요. 현재 시제는 따라봐. 현미.
이,
자, 가정법 과거 기억납니까? 가정법 과거는 if절의 동사가 과거잖아. 그래서 가정법 과거라고 부르죠. 콤마 다음에 주절의 동사 형태가 조동사 과거형 동사 원형이거든. 근데 이거 가정법 과거 직설법으로 바꾸면 직설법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직설법 현재라고 그러잖아. 그죠? 현재 또는 미래란 말이야. 그 니네가 직설법을 미래 시제 직설법을 바꿔라 그러면 가정법 과거로 바꿔야 돼. 왜? 같이 가는 거니까. 그럴 때 쓰는 거라고. 자, 이백팔십사 번 같이 볼게요. 자, we live in an age of constant interaction. 우리는 constant, 끊임없는 interaction, 상호작용의 시대에 살고 있다. 아무 문제 없죠. 설명할 것도 없죠. live가 현재 시제입니다. 자, 이백오십팔 번이요. Every Saturday 색칠하시고요. 반복적이라고 적으세요. 그래서 goes예요. 이거는 went 하면 틀려요. Every Saturday라는 반복적인 것을 암시하는 부사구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시제 써야 돼요. 중학교 때 문법이라고 했죠. Every Saturday, 토요일마다 하이킹을 간다. 현재 시제가 맞습니다. 반복적인 일. 그 다음 most planet rotate in an anti-clockwise direction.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모든 행성이 돌고 있다. 거기다가 적으세요. 불변의 진리. 계속 반복되는 거죠. 과거 시제 쓰면 안 됩니다. 이백팔십칠 번이요. 자, vegetarian 채식주의자는요. Stay away from meat. 고기로, 고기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요. 닭고기와 생선을 포함한 육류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요. Stay away. 현재 시제죠?
의미 없이 과거 시제 쓰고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계속 그런 거죠. 이것도 계속 그런 거죠. 현재 시제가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백팔십팔 번이요. Next month 색칠하시고요. 가까운 미래. 가까운 미래죠. 그 다음에 open에다가 적으세요. 확정적. 확정적 가까운 미래는 어? 가까운 미래는 따라해보자. 현재 시제를 쓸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 will open을 하던 opens를 하던 둘 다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까운 미래 나타내는 현재 시제 얘기한 거고요. 자, 이백팔십구 번이요. When you do common things in an uncommon way, you will get the attention of the world. 자, 어디가 주절입니까, 여러분? 이백팔십구 번. 접속사 있는 쪽이 주절이에요? 없는 쪽이 주절이에요? 어디에요? 얘들아, 접속사 이름 자체가 종속 접속사잖아요. 종속절을 이끌잖아요. When 가로 열고요. way 가로 닫으세요. When 위에다가 적어 종속절. 접속사 있는 게 종속절이야. 그럼 접속사 없는 게 무슨 절이야? 주절이야. 자, U S, get V, attention O, of the world 가로로 묶어. 자, 이거 삼형식 문장이야. 이거 몇 형식이야? 그러면 니네는 you get the attention. 삼형식이요. 여기 보고 대답해야 돼. 맞니? 자, when 다시 물어볼게. When이 이 문장에 주절의 주어니?
아니요.
그럼 주절의 목적어니?
아니요.
그러니까 명사절이 아닌 거야. 맞아? When의 부사절이라고 적어. 자, do, do에다가 거기다가 적어. Do, when you do, do 위에다가 적어. 미래를 대신하는 현재 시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거야 이게 지금. 이게 왜 do가 왔냐면 분명히 이거 미래 내용이야. 보세요. Uncommon way, 비일상적인 방식으로 상식적인 일을 너가 할 때 너는 세상에 관심을 얻을 거야 그랬잖아. 얘가 이 일 지금 했어 안 했어? 안 했죠? 네가 비정상 비정상적인 방식으로 상식적인 일을 하려고 할 때 세상의 관심을 너는 얻게 될 거야. 미래 얘기하고 있죠, when절도. 근데 will 못 쓴다고. 자, 그래서 이백팔십구 번에서 do가 will do 이렇게 적어보세요. 그게 시험 문제야. will do. 어? 부사절인데 will을 썼네. 현재 시제 써야 되는데 이게 결론이야. 이백구십 번도 볼게요. If you don't go through hardship 가로를 묶어.
보자마자 부사절입니다. 이거 맞아요? 주절은 어디입니까? U S, no V, 그 다음에 목적어는 뭡니까? 의주동, how strong you are 뾰족가로를 묶어서 O, 이게 명사절이죠. 이 문장은 you라는 주어와 how strong you are라는 명사절 목적어를 가진 삼형식 구조고요. 앞에 있는 if절은 거기다 적으세요. 조건의 부사절. 문장을 해석해보면 알겠지만 if절은 분명히 미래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 won't go예요? don't go예요? 뭐가 왔어요?
원투.
don't go가 왔죠? 현재 시제가 왔죠? 자, 시험 문제 이렇게 된다는 얘기 학교 선생님이. will not go, won't go 하면 틀린 거야. 조건 부사절에서 이거 안 쓰기로 했죠? 맞아? 그래서 명사절, 부사절 구별 물어보는 겁니다. 자, if you don't go through hardship, hardship에다가 고난이라고 적어보세요. hardship. 시험에 너무 많이 나오죠? hardship. 비슷한 말 뭐 있는지 아는 사람? 고난, 역경.
Over.
이 정도는 알아세요. adversity. 아, 이거 중간고사 때 바로 direct로 이거 한 단어 아냐 모르냐고 자빠집니다.
Hardship은 hard
hardship, 역경, 고난. hardship, 역경, 고난.
할 때 에어컨.
적었어? 그럼 선택지에서 hardship이 안 나와. 제목 문제인데 adversity가 있어. 이 정답이야. 알겠냐? 근데 이거 처음 보는 단어야? 그러면 이 번, 사 번 고민하겠죠? 그런 거야. 그래서 영어 단어 평소 많이 하는 거야. 응? 자, 이백구십일 번. As soon as 접속사 가로 열고 dream 가로 닫아. As soon as 위에다가 적어 부사절. Will start X. As soon as는 시간의 부사절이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요. Will start 안녕. 그런 겁니다. 자, 보세요. 넘기고요. 빨리 해야지. 빨리 빨리 빨리. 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아우, 너무 좋아. 제목에 색칠해. 이, 이 천일문 저자는요, 배운 사람입니다. 배운 사람이에요. 제목만 봐도 알아요. 숙제, 숙제죠? 일단 가자, 가져가. 왜 배운 사람이냐면, 이게 시제를 설명하는 방식이 많거든.
니네 십이 시제라는 말 들어봤어? 어? 근데 그거 이제 옛날 옛날 문법이야. 왜냐하면 미래 시제는 없어. 동사는 볼래요? 무슨 시제? 현재 시제죠? 무슨 시제? 그럼 이건 뭐예요? 과거 분사 형용사잖아요. 시제라는 말은 시, 시제라는 말은요, 동사의 활용이에요. 활용이라는 건 동사가 형태 변화를 통해서 의미를 더하는 거거든. 형태 변화를 해야 돼. 현재인데 이 형태가 변- 바뀌었죠. 그래서 과거 시제가 되는 거거든. 근데 미래 시제 없잖아. 미래 시제 없죠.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말로 바뀌었어요. 미래 시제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크게 문제는 안 돼요. 시험 문제에서 이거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야, 미래 시제냐, 뭐가 맞냐 이렇게는 안 물어봐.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맞아요. 시제라는 건 동사가 형태 변화에서 시간의 의미를 더하는 거니까 활용을 통해서 <clears throat> 시간 정보를 나타내는 게 시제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라는 말은 사실 안 맞는다. 왜 그러냐면요. 자, go를 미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go를 나타내려면 조동사의 도움을 받는 거죠. Is going to go. 이렇게 이렇게 동사가 변하지 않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시제라는 말이 안 맞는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미래에 관한 표현이다 이렇게 바꾼 것 같아요, 선생님이. 좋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요. 자, will do의 동사 원형, 어, 동사 원형이죠. be going to 동사 원형이죠. 그죠? 그 다음에 be about to 동사 원형, be to 동사 원형, be due to 동사 원형 이렇게 돼 있잖아요. 다, 다 미래에 관한 표현입니다. 동사가 모습을 바꾼 게 아니에요. 규칙적으로. 맞죠? 자, 그래서 네 번째 be to 부정사 색칠하세요. be to. to 부정사에다 동그라미 쳐. 거기다가 하다라고 적어. 거기다가 서술적 용법이라고 적어. 보어라고 적어. 빨리 가고 싶죠?
네.
이거 be to 용법이요. 선생님이 맨날 얘기하는 그 보어입니다.
서슬 하나밖에 뭐라고?
보어.
아, 맞다.
아, 우리 애들도 빨리 보내줘야지. 그죠?
진짜 이게 야무다.